안녕하세요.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이 다 가고 이천이십이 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는 흑호해라고 해서, 즉 흑호랑이 해라고 해서 흑호해라고 하는데, 자, 흑호해라고 하니까 또 떠오르는 게 호랑이죠. 당연히 호랑이니까. 그래서 호랑이 타투 뜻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. 호랑이, 흑호해, 호랑이띠 성격까지 해서 요 삼박자 트포 삼위일체로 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호랑이 타투 뜻은, 즉 호랑이 문양은 잡기를 막아주고 동물과 천하를 호령하는 영물이라고 해요. 권위 용맹을 뜻하며 호랑이 타투를 하면 소망하는 사업이 재물, 명예, 권력 등을 크게 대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물론 다 호랑이 타투를 한다고 해서 요 사업이 소망하는 사업, 뭐 진행하는 사업 등이 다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좋은 뜻을 가지고 있고, 호랑이는 또 우리나라 사신 중에 청룡, 백호, 주작, 현무 요쪽에서 서방 쪽에 수호신이라고 신이라고 신수라고 묘사가 되어 있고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뜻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호랑이 타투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또 근사하잖아요. 무섭고 멋있고 산군, 산신령 등등으로 불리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신적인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죠. 그러므로 좋은 뜻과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추천 부위로는 아무래도 호랑이는 작은 것보다는 큰 게 이뻐요. 그렇기 때문에 등이나 허벅지 등을 추천드립니다. 팔이나 이런 데는 조금 작기 때문에 등이나 허벅지로 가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흑호랑이 해죠. 즉 흑호해. 흑호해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천이십이 년은 육십 갑자 중 서른아홉 번째인 임인년입니다. 이 임은 검은 인을 뜻하는데, 그래서 호랑이, 검은 호랑이 해라고 흑호해라고 부른다고 해요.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태어난다고 다 흑호랑이 띠가 되는 건 아니고 이월 사일 입춘을 넘어서 태어난 아기들만 흑호랑이 띠라고 불려진다고 하니까 요거 그냥 기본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호랑이 띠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지금 호랑이 타투 뜻하고 흑호해 요의 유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호랑이 띠는 성격이 남을 속이지 않고 진실되며 도전을 좋아한다고 합니다. 외강 내유형으로 외로움을 좀 타기도 하지만 다소 고집도 세고 의심도 많지만 인덕은 아주 훌륭한 편이라고 합니다. 다 호랑이띠라고 해서 이런 인격을 가지고 태어나는 건 아니지만 그냥 큰 틀이 이렇다고 하니까 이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다들 이천이십일 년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올 이천이십이 년 흑호해에는 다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이천이십일 년 정말 감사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좀 더 노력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가오도록, 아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더듬냐 오늘따라. <laughs> 오늘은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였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